정말 대단한 노트북이에요. 이 가격에 말이죠. 안녕하세요, 한 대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시간이냐면요, AMD 4세대 라이젠 5 바르셀로 5625U를 장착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 낮은 5500U도 아닌 하나 더 낮은 5300U와 같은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는 현 시점 지구상 최대 가성비 1등 노트북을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입니다. 바로 이 녀석인데요. 모델명은 HP Nero 15S, 자세한 모델명은 자막으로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네로라고 부르는데요. 아주 매력적인 제트 블랙의 색상의 노트북이고요. 가운데 HP 거대한 음각 로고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요. 로고 역시 블랙으로 코팅이 되어 있어서 노트북과 너무 잘 어울립니다. 완전히 대놓고 검은 고양이 네로를 모티브로 만든 노트북이고요. 이름 아주 잘 지은 것 같아요. 단순히 성능만 놓고 봤을 때 같은 5625U CPU를 장착한 노트북들에 비해서 약 20만원 정도 가격이 낮습니다. 지금 이 소개가 절대 오바가 아니에요. 너무 좋은 가격 때문에 성능이 의심스러워서 꼼꼼하게 테스트를 진행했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스펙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6인치의 노트북이고요. 보시면 두께가 17.9mm, 무게가 1.69kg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15인치대 노트북들이 두께가 19.9mm에 무게가 1.7kg대 후반이기 때문에 평균보다 슬림하고 가볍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도 41W시라 노트북 밝기를 낮추고 최대 10시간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고속 충전 기능이 있어서 45분 충전으로 절반 이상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노트북의 세계는 0.1kg만 가벼워도 가격이 크게 차이가 나는데요. 이 가격에 1.6kg대는 아주 큰 장점입니다. 와이파이 5와 블루투스 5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신청하실 때 옵션에서 와이파이 5를 6로 변경하실 수 있으십니다. 노트북의 우측인데요. 왼편부터 SD카드 슬롯, 헤드폰 마이크 입출력 콤보 포트, 그리고 우측에는 C타입이 있는데요. 데이터 전송 전용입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HDMI 1.4B가 있습니다. 노트북의 좌측에는요, 전원 커넥터와 USB 3.1 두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 키보드 쪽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눈에 띄는 게 바로 저 위쪽에 길게 있는 스피커인데요. 다른 노트북들은 스피커가 뒤쪽에 있어가지고 소리가 한번 땅을 치고 들리기 때문에 살짝 웅웅거리는 감도 있고요. 선명하지 못한데요. 이 노트북은 스피커가 저렇게 전면에 있어서 소리가 크고 깨끗합니다. 다른 일반 노트북들에 비해서 확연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영상을 감상하시거나 게임을 하실 때 더욱 몰입감 있게 즐기실 수 있고요. 줌을 통한 화상회의나 수업을 진행하실 때도 상대방의 목소리를 더욱 또렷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우측에 숫자 키패드도 3열이 아니라 4열이어 가지고요. 0 버튼이나 엔터, 플러스 버튼이 큼직큼직합니다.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시겠죠. 좌측 위를 보시면 전원 버튼도 저렇게 따로 빠져 있어서 실수로 전원 버튼을 누르거나 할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쪽을 설명해 드리면요, 일단 장점이 여기 사면의 베젤 있죠? 이 사면의 베젤이 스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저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으면 굉장히 노트북이 좀 싸 보이거든요. 그런데 저 베젤 부분이 스틸로 되어 있으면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굉장히 노트북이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디스플레이 스펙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ull HD 해상도를 갖고 있고요. IPS에 빛이 비치지 않는 anti-glare 패널이고요. 250니트의 무난한 밝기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테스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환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S는 윈도우 10 프로이고요. 램은 8기가 2개를 장착해서 총 16기가로 진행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로 인코딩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길이는 10분 43초고요. 영상의 크기는 829메가입니다. 형식은 H.264로 4K로 내보내기를 진행할 거고요. 내보내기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3분 중반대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정말 빠른 속도예요. 제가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MD 5700U가요, 똑같은 환경에 똑같은 영상이요, 17분 정도 걸리고요. 5500U가 18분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온 인텔 12세대 i5 1235U가요, 20분 초반이 걸려요. 그러니까 진짜 빠른 속도인 거예요. 인코딩 전용 노트북으로 사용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속도입니다. 게임 테스트를 진행하기 전에요, 서든, 메이플, 던파, 스타, 카트는 무조건 풀옵으로 구동되기 때문에 실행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지금 롤을 플레이했고요. 옵션을 보시면 제일 높은, 매우 높은 옵션입니다. full HD 해상도죠. 지금 좌측 상단 보시면 프레임이 219프레임이에요. 이게 연습 모드인데요. 스킬을 좀 써볼게요. 네, 스킬 좀 썼는데 170, 180. 지금 이 노트북 주사율이 60 주사율임을 감안했을 때 멀티게임에 실제로 들어가더라도 무조건 풀옵으로 잘 구동되는 겁니다. 발로란트입니다. 요즘 인기가 엄청나요. 국내 게임 순위 2위입니다. 1위가 롤이고요. 2위가 발로란트예요. 정말 엄청난 인기죠. 그래픽 품질을 보시면 제일 높은 다 높음으로 놨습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full HD예요. 60 주사율이고요. 지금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로란트를 플레이했는데요. 와, 좌측 상단 보시면 지금 여기 사격장이거든요. 이렇게 스킬을 막 써도 와, 100프레임, 90프레임, 실제 멀티게임에 들어가서도 여기가 지금 사격장이랑 실제 멀티게임이 큰 차이가 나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발로란트 역시 아주 여유롭게 풀옵으로 즐기실 수 있으십니다. 피파 온라인 4를 플레이했고요. 옵션을 보시면 full HD에 제일 높은 높음입니다. 지금 이 노트북보다 하나 낮은 5500 혹은 5700에서도 무리 없이 풀옵으로 구동이 됐기 때문에 분명히 풀옵으로 잘 구동이 될 거지만 워낙 인기가 높은 게임이기 때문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게임 시작했습니다. 지금 좌측 상단에 보시면 와, 55프레임, 60프레임, 즉 풀옵이죠. 아주 풀옵으로 잘 구동이 되고 있어요. 움직임도 매우 부드럽고요. 60프레임 유지하면서 풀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잘 되고 있어요. 네, 다시 한번 슛! 아, 네. 골이 있네요. 피파 온라인 4 역시 풀옵으로 아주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으십니다. 네, 인기 게임인 오버워치를 플레이했고요. full HD 해상도에 60 주사율, 그리고 그래픽 품질은 무려 낮음도 아니고 중간도 아니고 아예 높음으로 놨습니다. 과연 몇 프레임이 나올지, 원활하게 구동이 될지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높은 옵션으로 플레이를 진행했는데요. 와, 진짜 프레임 잘 나와요. 제가 지금 교전이 일어났는데요. 지금 교전 중에서 57프레임, 58프레임, 60프레임, 그리고 60대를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어요. 이렇다는 건 높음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이 노트북의 장점을 하나 찾아냈어요. 보통 이제 소음은 게임 중에 제일 많이 나거든요. 소음이 아주 적은 편이에요. 조금 적은 것도 아니고 아주 적은 편입니다. 정말 적은 소리가 납니다. 이거 진짜 큰 장점이에요. 폴가이즈를 플레이했습니다. 이번 연도 여름 다시 등장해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게임인데요. 진짜 재밌어요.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플레이를 했는데요. 옵션을 보시면 여기 프리셋을 보시면 높음, 중간, 낮음이 있는데 이 폴가이즈가 사양이 아주 낮은 그런 게임은 아니에요. 그래서 낮음으로 진행을 할 텐데 하나 장점이 있어요. 뭐냐면 이 게임은 진짜 신기한 게 낮음으로 플레이 하나, 중간으로 하나, 높음으로 하나 제가 봐도 거의 차이를 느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낮음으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가 시작됐습니다. 장애물 사이를 달려서 결승선에 도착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인데요. 아주 열받고 재밌어요. 그리고 정말 재밌습니다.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프레임 보시면 좌측 상단에 54, 56프레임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진짜 잘 나오는 거죠. 네, 제가 우와, 끼면 안 돼, 끼면 안 돼. 아, 떨어져도 되네요. 뭐야. 뭐야. 떨어지. 폴가이즈 역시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십니다. 로스트아크를 플레이했습니다. 고사양의 게임이죠. 지금 일괄 설정을 하루 놨고요. full HD 해상도입니다. 지금 좌측 상단에 보시면 47프레임, 46프레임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스킬을 써도 42프레임, 43프레임 이 정도면 로스트아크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40프레임대 중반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네요. 그렇죠? 하옵으로 진행하시면 40프레임 정도 유지하면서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가볍고 슬림해서 휴대성도 좋고요. 디자인도 이뻐서 공공장소에서 당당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HP는 모든 브랜드 중에서 유일하게 노트북이 고장나면 엔지니어가 고객이 계신 곳으로 찾아가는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너무 편리하고 고객 응대도 친절한 편이어서 AS 쪽 관련해서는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대망의 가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램은 8기가 2개를 장착해서 총 16기가로 제공해드리고요. SSD M.2는 500기가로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쁜 HP 전용 무선 마우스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위로 뚜껑을 여시면 USB와 건전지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USB만 노트북에 껴서 사용하시면 되십니다. 윈도우 10 프로가 설치되어 있고요. 드라이버 세팅까지 다 해드리고 배송비까지 포함한 총 가격은 66만 9천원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시켜드릴 노트북이 하나 더 있는데요. 블랙 말고 밝은 화이트 계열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HP만의 시그니처 색상인 내추럴 실버 노트북도 준비했습니다. 모델명은 HP 15S, 자세한 모델명은 자막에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로와의 차이점은요, 와이파이가 6인 걸 제외하고는 모든 스펙과 디자인이 동일합니다. 마우스 역시 이렇게 화사한 화이트로 드립니다. 실버의 가격은 69만 9천원입니다. 여러분들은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되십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의 첫 번째 댓글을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되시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주변 기기들을 같이 구매하고 싶으시거나 PC의 옵션을 변경하고 싶으신 분들 역시 신청해 주시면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커뮤니티에도 좋은 노트북과 PC가 게시되고 있으니까요. 커뮤니티도 자주 방문해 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